자, too to 용법은 너무 뭐뭐하여 뭐뭐 할 수 없다. too 형용사 부사 to 부정사거든요. too 형용사 부사 to 부정사 too to 용법이라고 합니다. 너무 뭐뭐하여 뭐뭐 할 수 없다. 자, 그래서 She was too sick to go to school. 그녀는 너무 아파서 학교에 갈 수가 없었다. 그녀는 너무 아파서 학교에 갈 수 없었다. 이렇게 되겠죠. 다음 질문이요.
육 번이요.
육 번이요. 자, 갑시다. I bought a pen to write with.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나는
나는 쓸 펜을 샀다. 나는 쓸 펜을 샀다. 앞에 있는 a pen이라는 명사를 꾸며요. 명사를 꾸미면 무슨 용법이죠?
형용사적이요.
오케이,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We want something to eat. 우리는 먹을 무언가를 원한다.
무언가를.
우리는 먹을 무언가를 원한다. Something도 명사예요. 명사를 수식하는 to 부정사는 무슨 용법이에요?
형용사적이요.
형용사적 용법이죠. 자, she always has a lot of work to do. 그는 항상 해야 할 많은 일이 있다. 해야 할 많은 일이 있다. A lot of라는 a lot of라는 명사를 꾸미죠. A lot of라는 a lot of work라는 명사를 꾸미죠. 명사를 꾸미면 무슨 용법?
형용사적.
오케이, 형용사적 용법. 명사를 꾸미면 형용사적 용법. She went there to find her brother. 그녀는 그녀의 남동생을 찾기 위해서 그곳에 갔다.
예.
그녀는 그녀의 남동생을 찾기 위해서 그곳으로 갔다. 뭐뭐 하기 위해서 무슨 용법? 그렇죠. 부사적 용법. 그죠? 잘하고 있어요. 자, 용법을 외워야 합니다. I don't have time to read a book. 나는 책을 읽을 시간이 없다.
읽을 시간이 없다.
우리 친구들 이야기하는 것 같네요. 숙제하느라 책을 읽을 시간이 없죠. 자, time이라는 명사를 수식해요. 그러면 이거는 무슨 용법이죠?
형용사적.
네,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잘했어요. 자, 다음 질문 받을게요. 먼저 여기 거부터 정리하세요. 자, 다음 질문이요.
팔 번이요.
팔 번이요. 자, 좋습니다. 팔 번이요. He must be angry to say so. 그가 그렇게 말을 하, 말을 하다니 화가 난 것이 틀림없다라는 문장이에요. 자, 이거 무슨 용법이에요?
부사적 용법.
부사, 어, 부사적 용법. 오케이. 부사적 용법. 뭐죠?
앵, angry가 감정을 나타내는 원인이니까.
구체적으로 가면? 그가 to say so. 그렇게 말을 하다니 무례한 게 틀림없어. 그렇게 말을 해서 무례해. 그럼 뭐지? 내가 그렇게 말을
판단, 판단의 근거.
오케이. 판단의 근거. 판단의 근거입니다. 그가 그렇게 말을 하다니 화가 난 것이 틀림없다. The program not easy to use. 그 프로그램은
사용하기 쉽지 않다.
사용하기에 쉽지 않다. 오케이. 그 프로그램은 사용하기에 쉽지 않다. 자, 근데 봐봐, 얘들아. To use라는 to 부정사 앞에 easy라는 형용사 있어. 그럼 이거 뭐야?
형용
형용사를 꾸미면 무슨 용법이야?
부사.
그렇지. 부사적 용법. 잘하고 있어. 형용사를 꾸미면 부사적 용법이야. I bought something to wear nice. 나는
난 샀다.
다시. 나는 멋진 입을 입을 멋진 무언가를 샀다.
무언가를 샀다.
나는 입을 멋진 무언가를 샀다. 자, something 명사. 명사 꾸미면 이거 무슨 용법?
형용사적.
형용.
그렇지. 형용사적 용법. I don't know how to read Russian. 나는 러시아어를
어떻게 읽을지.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알지 못한다. 나는 러시아어를 어떻게 읽는지 혹은 읽는 방법을 알지 못한다. 이거 뭘까? 무슨 용법이게 이거?
명, 명사, 명사.
명사적 용법이야. 그렇지. 명사적 용법이야.
How.
How to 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이에요. I plan to stay in Seoul for a week. 나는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서울에서 머물기를 계획한다. 나는 일주일 동안 서울에서 머물, 머물기를 계획한다. 자, 그러면 to stay 무슨 용법이야?
명사.
어, 명사적 용법.
명사적.
자, 다음 질문.
두 번.
구 번. 자, 얘들아. 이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한 단어가 뭐야?
오버 오브 오브.
Of. 맞아. Of. 사람의 성질이나 성격을 나타내는 어, 형용사는 사람의 성질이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는 의미상의 주어를 적을 때 of 플러스 목적격의 형태로 쓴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이지. 자, 그러면 사람의 성, 성질, 성향. 이 성질이나 성향 뭐 괜찮아? 성향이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는 의미상의 주어를 적을 때 of 플러스 목적격의 형태로 쓴단 말이지. 그러면 kind, 친절한, polite, 정중한. kind, 친절한, 어, 친절해 할 때 친절한. polite, 정중한. 그러면 이건 사람의 성향이나 성격이지. 그래서 요 두 가지의 I가 들어가는 거고 easy는 선, easy는 쉬운. 이거는 뭐 성, 성질이나 성격이 아니야. difficult. 무슨 뜻이야? 어려운. 응. hard, 힘든. 한국어 대입을 하지 않습니다. 한국어 대입을 하지 않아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항상 의미상의 주어를 주어처럼 해석하는 게 포인트예요. 의미상의 주어를 주어처럼 해석해 주는 거. 그러니까 뭘 먼저 해석해야 하냐면 여기에 있는 요거 of her를 먼저 해석해요. 그녀가 그를 용서하는 것은 어떻다?
친절한.
어, 그녀가 그를 용서하는 것은 친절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혹은 정중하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했나요? 자, 어렵죠? 어렵지만 정리를 잘 해서 학교 시험 칠 때는 어, 꼼꼼하게 문제를 풀 수 있는 성적 향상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일 학년이 되어야 할 것 같아요. 또 수련회 갔다 오면 다 까먹을 수밖에 없어요. 수련회 가서 기합을 워낙 많이 받기 때문에 다 까먹어요. 하지만 또 갔다 와가지고 다시 복습한다고 하면 금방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잘 해둬야 해요. 다음 질문이요. 자, 첫 번째 바닥에서 질문 없나요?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다 해결이 됐나요?
예.
네.
네. 조금만 기다릴게요. 아직 뭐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요.
또 질문 해도 돼요?
어, 속삭이는데 왜? 왜 속삭이는데? 해라, 질문 뭐?
십사 번.
어, 첫 번째 바닥 육십 페이지만 먼저 정리하고.
첫 번째만 물어보는 거잖아. 기다린다 했잖아.
첫 번째는 이거 말하는 첫 번째.
어, 첫 번째 바닥. 그리고 두 번째 바닥. 바닥, 바닥. 단장. 하트 단장.
누나 말 들어라.
연두 누나가 가르쳐 주잖아. 말귀를 못 알아들어. 자, 이제 갑니다. 두 번째 바닥이에요. 자, 질문.
십일 번.
십일 번이요.
십일 번이요? 자, 갑니다. 자, Arabic. 아랍어는 뭐 하기에 쓰기에 너무 어렵다.
쓰기 어렵다.
아랍어는 쓰기에 너무 어렵다. 자, 이거는 어, 이걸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네요. 아랍어는 쓰기에 너무 어렵다. 근데 이걸 다르게 고친 걸 볼게요. 자, 아랍어는 쓰기에 너, 너무 어려워서 쓸 수가 없다 하면 어떻게 바꿔야 돼요? 아랍어는 너무 어려워서 쓸 수가 없다.
Too too difficult to write.
그렇지. Too difficult to write가 되겠죠. 그래서 너무 어려워서 쓸 수가 없다. Enough 말고 too 동그라미 두 개. 요걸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아랍어는 너무 어려워서 쓸 수가 없다. 아랍어는 너무 어려워서 쓸 수 없다. 어, 자, sad. 이거 무슨 형용사예요?
감정이.
감정
어, 감정의 원인의 형용사 뒤에는 뭐 연결하지요?
투부정.
그렇죠. to부정사 연결하지요. 그래서 hearing 안 돼요. To hear 갑니다. 자, 어떻게 해석할 건지 한번 해볼까요? To hear 적고. 자, 어떻게? 나는 그의 죽음에 대해 들어서 너무 슬프다.
죽음에 대해 슬펐다.
어, 나는 그의 죽음에 대해 들어서 나는 그의 죽음에 대해 들어서 너무 슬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Careless라는 단어는요, 부주의한이란 뜻이에요. 막 잘 떨어뜨리고 잘 이렇게 야무지게 못한, 우리 사투리로 단디 못하는 사람을 부주의한이란 해요. 그러면 for you가 맞을까요?
아니,
그럼 뭘로 바꿀까요?
어디
오케이, of you로 바꿔요. 잘했어요. 사람의 성향이나 성질, 성격은 of 플러스 목적격이에요. 그래서 of you가 될 거예요. 자, 너가 뭐 하다니?
발견.
너가 glass는 유리예요. 너가 유리를 어, 깨다니.
부수. 부수.
부주의하구나. 자, 이거는 좀 어려울 수 있었겠네요. 이거 뭐예요? Two sons는 품사가 뭐예요?
명.
오케이, good job. 명사. 자, 그는 돌볼 두 명의 아들이 있다. 그는 돌, 돌볼 두 명의 아들이 있다. 아, 선생님, 근데 이거는 돌보다라는 동사는 take care of예요. 그래서 전치사 of까지 써줘야 합니다. 돌보다. 그래서 take care of. 돌볼 두 명의 아들이 있다. 자, 어머나, to told가 말이 되나요? 절대 안 되죠. 이거 뭘로 바꿔야 돼요?
To tell.
Good job. To tell. To tell로 바꿉시다. 잘했어요. 자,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할까요?
나는 그에게
나는 그에게 말할 무언가가 있다.
무언
오케이. 나는 그에게 말할 무언가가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가 좀 됐나요?
예.
선생님 내일 또 마저 질문 받을게요. 오늘 정리한 것까지 유튜브에 올릴게요. 집에 가서 보완해 놓으세요.
예.
오답노트가 엉망이면 안 되죠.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의 가장 첫 번째 좋은 습관은 오답노트 정리를 잘한다는 겁니다. 집에 가서 볼 수 있게 유튜브에 올릴게요. 고생했습니다.